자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10억이라고 하는 금액이 요즘 다들 올려치기 당해서 그렇지 10억이라고 하는 금액 사실상 정말 큰 금액이다. 얼마나 큰 금액이냐면 지난 영상에서 분명히 이야기를 했습니다. 은퇴 이후에 아주 많은 사람들이 희망하는 여유 있는 노후자금 생활비가 매달 350만 원인데 이 연간 3%의 예금금리 상품이 있다면 거기다가 돈을 그냥 파킹만 해도 이자 수익 포함해가지고 매달 350만 원씩 무려 42년 동안 생활비 걱정 없이 다 쓸 수 있는 금액이 바로 이 10억이다 라고 하는 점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지난 15년 동안 변함이 없는 게 바로 얼마를 가지고 있으면 부자라고 스스로 생각을 할 수 있냐라고 하는 건데, 부자들이 말하기를 이 자산하고 부채를 포함한 총 자산 기준으로 봤을 때 100억 원 되어야 그때부터 부자다라고 하는 인식이 가장 높았습니다. 결과적으로 2016년, 2019년, 2020년 이 3개 연도를 제외하고는 공통적으로 부자는 총 자산이 100억 이상인 사람으로 대답을 했다는 거고, 500억이 넘어가야 그때부터 부자다라고 하는 비율도 이 4년 전인 2021년도에는 5.8%였지만 2025년도에는 12.8%로 2배 이상 증가하면서 앞으로도 부자를 측정할 수 있는 부자에 대한 자산 허들은 점점 높아질 가능성이 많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